셀이요? 어, 셀 괜찮은데. 근데 셀을 쓰시면 조합을 잘 맞춰야 돼요. 그러니까 셀 다음 속도의 딜러를 놔두셔야 해요. 뭔 말이시면은 공격 속도가 있어요. 공격 속도를 보시고 셀 다음 바로 딜러 오게. 무슨 말이냐면은 이거 이 판 끝나고 알려드릴게요. 바라칸 너무 빠른디? 나쁘지 않아요.
자비는 없어요.
이거 잡고 알려드릴게요. 최대한 잘 써먹으려면은 보통 셀 쓰는 용도가 바로 딜러, 뒤에 딜러 와야 되거든요. 옛날에 음양사라는 게임 해보셨어요? 그 게임 느낌이에요. 하. 아, 너무 아파. 피가? 탈리아 죽겠는데?
나의 한계는 음.
딜탱류는 별로고요. 잠깐만요.
못된 사람을 벌줄 시간이군요.
잡고 도관 간 다음에 설명하면서 알려드릴게요.
자비는 없어요.
하! 아, 블록, 씨. 어, 얘 오성인데 만화 안 찬다? 이누님? 블록이 만화 차는데? 찼나? <clears throat> 여기는 오십 퍼센트 불면역, 기계면역. 하지만 나는 힐러를 데려왔지. 불이랑 기계를 다 없앴고. <clears throat> 음, 사신 형님? 어, 뭐야.
네가 이걸
야간 접수 보상이 추가되었습니다. 오케이, 일단 비켜줘.
나의 한계는
블럭. 블럭 뜨면 좋아. 딜, 서포터들이 블럭 뜨면은 우리 물속성 두 개나 있기 때문에 평타 치고요.
못된 사람을 벌줄 시간이군요. 받으세요.
반사딜을 안 쓰는데 아직 이거
네가 이걸 견딜
견딜 수 있겠어?
나의 한계는 음.
이게 스킬을 얘가 번갈아가면서 쓰는데 얘가 반사딜도 써요. 근데 반사딜을 지금 안 쓴다 이거.
못된 사람을 벌줄 시간이군요.
툭, 툭, 툭.
정화의 빛이야.
어, 이게 반사딜이거든요. 맞으면 반사 들어갑니다. 근데 난 맞았으니까 나도 한 대 더 때려야지.
정화의 힘을.
오, 무슨 피가 이렇게 많이 갔어?
네가 이걸 견딜 수 있을 것 같아?
와, 구천오백. 죽었을걸요, 누님?
고작 저런 자들에게.
예언대로 승리입니다.
그 반사들이 꽤 아프네요.